뭐 아직도 먹고 있어?
너무 많으면 바로 내긴 해야 되고.
근데 이게 자기 전에 먹고 자면 잘 잘 것 같아.
돌려, 돌려, 돌려. 어.
그다음에
이게 된다고?
된 다음에 밀어 밀어.
너, 너, 너 사정 없이 너 인정 사정 없이 해. 그렇지.
Thank you. 끝났어.
아, 손 씻고 와.
잘했어요.
이거 왜 하는 건데?
자, 자.
이거 어떻게 돌리라고?
됐어?
잠깐만. 아. 에? 아, 못해.
뭐야 이게?
와, 이거 진짜 위험하거든요?
다, 다 위험해. 그럼 우유를 거기다 부어요?
뭘 까는 게 복잡한데?
그러면 숟가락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.
약간 식감은 쿠키랑 좀 비슷해, 쿠키.
반대로 푼 거. 아, 그럼 그거 뒤집어서 다시 껴야 돼. 그러니까.
아.
아. 아. 아.
아, 싫어, 벗어.